간단하게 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이 우리 힘인 줄 믿습니다. 우리 힘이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힘 되신 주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힘을 팍팍팍 참 쓰게 하실까? 할렐루야. 우리는 힘이 부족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혈의 힘이 있습니다. 보혈의 능력 믿습니까? 성령의 힘이 있습니다. 성령의 힘, 그 성령 기름 부음을 많이 받으세요. 어떻게 많이 합니까? 기도 아무튼 뭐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한 두 시간, 세 시간 하루에 죽으라고 간절하게 나는 표현하는데, 김동희 목사님 뭐라면 뭐라고 하더라? 미친 듯이 하래요. 미친 듯이. 미친, 나 미친 듯이 어떻게 합니까? 아다다다다다 남이 보기에 점잖게 하지 마시고 그만큼 어, 남을 의식하지 않을 정도로 간절하게. 할렐루야. 하나님이 힘 주시는데 힘을 쓰게 하는 비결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속에 가려져 있는 것이거든요. 마음의 혼이, 우리 마음의 육이 오기, 혈기, 미움, 판단, 주님을 향한 게으름, 나태함, 뭐 자존심, 이런 육적인 그런 것들이 막혀요, 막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 주여 하고 토설기도 하고 회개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막힘이 없이 뚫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힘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뚫어지면요, 뚫어지기 전에는 막 찬양도 그렇고 어떤 때는 찬양은 좀 들어오지만 설교도 들어오고 들어오고 뭐가 이렇게 막 힘들고 어려운지. 근데 이게 뚫어지면은 솔솔솔솔솔솔 들어와요. 할렐루야. 뚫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뚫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뚫어질지어다. 힘이 있어야지 뚫어져요. 내 안에 생각이나 감정, 미움 하나도 막 어떨 때는 밤에 막 쿵쿵쿵쿵쿵 여성들이 많이 그런다면서요. 저도 그럴 때가 뭐 저기는 음, 하긴 나는 집을 나갔다. 힘들어서 집 나가서 돌아다녔어요. 예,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때는 막 먹고 그냥 돌아다녔어. 돌아다녔어. 막 너무 힘들어서 막 남의 그 아래에서, 아파트 아래서 차다 추우니까. 그때 왜, 언제 그만둔 줄 아세요? 예, 저랑 같이 사는 여자가 한 번만 더 그러면 다음부터는 내가 나가는 줄 알아. <laughs> 그래서 그다음부터 네. 그래서 그리고 나가봐야 소용없더라고요. 이게 속에 뚫어지, 목사들이 만나서 하는데 어떤 사람이 힘들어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자기가 무슨 강태공 버려가지고 하고 이런 뭐 많이 기도 하고. 근데 이게 그렇게 막 시간 보내고 밤새도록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힘이 있어야지 뚫어져요. 속에 있는 것도 힘이거든요. 막 미움도 되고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주님이 나를 버린 것 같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나는 맷돌이다. 이것도 하나의 힘이에요. 사단이 좋아하는 힘. 왜 그것이 임했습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삽니까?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laughs> 귀신 때문입니까? 귀신은 늘 역사하고 그렇게 하지만 어, 귀신 때문이면 아니야. 나 때문에 그래. 나 때문에. 물론 이제 주님께서 주신 고난도 있지만 내가 스스로 내가 스스로 난 불행해. 나는 쓸데없어. 나는 사랑받지 못해. 나는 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 나는 이러다가 넘어질 것 같아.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주님 그렇게 원하지 않으세요. 누가 그럽니까? 내가 나를 주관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주님께서 야, 내가 너희 피난처 되신 예수 내가 옆에 있잖아. 나한테 맡겨 기도하라니까 지금 기도할 때 저리 가셔. 기도할 때 지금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할 때야. 오기가 좀 충만한데 기도가 안 나오는데 나와야지 나오는 것이 지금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 이렇게 생각해요. 이겨버려요, 성령님을. 성령님이 이겨버린다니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하고 뭐라고 해도 어떤 교회는 은사적인 교회가 막, 막 떴다 봤다 하고 라라라라 하는데 막 됐다라고 환상 보고 뭐하고 하는데 <laughs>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싸우고 두 배, 세 배로 싸워가지고 교회 목사 쫓아내버리고 교회가 시작 갈라지고 없어져 버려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았나? 아니요, 성령이 역사했어요. 은사적인 교회가 뜨거운 교회거든요. 뜨거운 교회인데 속에 더 뜨겁게 하는 다른 것이 있었으니 <laughs> 육의 생각, 육의 감정, 이게 이제 은사적인 은혜적인 것이 막 하다 보면 속에 있는 것이 또 드러나요. 이렇게 물을 부글부글 끓다 보면 속에 올라와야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냥 그렇다고 해주세요. 안 올라오는 것처럼 올라오잖아요. 저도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영에 사단은 눈치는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모든 걸 주관하는 분이지만 사단은 모든 것을 알지는 않아요. 근데 눈, 살짝 눈치는 아, 이 교회가 살아있구나. 이 교회 막아야겠구나. 이렇게. 그래서 방해를 칩니다. 그런 교회는 영적인 교회일수록 영의 말씀과 새로움도 있지만 그 반면에 이해할 수 없는 공격이 들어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차범근, 요즘에 선수가 누가 있지? 차범근 선수가 공을 잘 차니까 두 놈, 세 놈 몇 사람이 태클을 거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여러분 삶 속에 어떤 고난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내가 쓸만한 사람이 모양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내가 내가 제거돼야 될 부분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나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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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해가지고 나를 세우려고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은 나를 복된 길로 가는 지름길이고, 할렐루야, 내가 더 나를 왜 이런 것이 요즘에 계속 기도해도 자꾸 걸침이 있고 걸림이 있고 막 요즘에 이렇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뭔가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쓰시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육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육으로 반응한 것은 아이고 나 재수 없어 진짜 이런 문제 내가 한두 번이야. 기도해도 계속 그러네. 아이고 난 쓸데없는 나 저주받으니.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했어요. 누가 얘기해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No, 내가 말하기를, 내가 생각하기를. 이게 문제라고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어요. 육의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육의 생각이 좋은 생각으로 바뀌어져야지 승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내 속에서 주께서 힘을 발휘하실 줄 믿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시고 힘을 발휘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동역을 통하여 우리가 인격적으로 그 주님을 존중해드리고 인정해드리고 함께 할 때에 나의 건강한 영적인 상태와 내 마음의 건강한 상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생수처럼 흘러가는 것이지. 그래서 깨뜨려야 돼요. 그래서 예, 마가복음 십사 장에 있나요? 옥합을 깨뜨린 여인. 그 깨뜨릴 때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뭐가 나왔어요? 향유가 흘러나왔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심을 이렇게 기념했잖아요. 이 옥합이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걸 왜 깨뜨립니까? 그런데 깨뜨려야만 향이 흘러나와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 육의 생각이 옥합이에요. 내가 자존심이 있지, 생각이 있지, 뭐 목사가 뭐 한마디 한다고 내가 들을 줄 알아? 내가 아니 당신 뭐 한다고 해서 내가 왜 이게 얼마나 내가 어렵게 구했는데 이 물질, 이 사람, 이삭, 나의 어떤 뭐 학위, 네 자존심 얼마나 한마디만 더 해봐. 머리 팍 그냥 팍 그냥 박아볼랑게. 사람은 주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해. 이게 우상이라니까요. 이것이 내 속에 있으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아까 그 얘기 너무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나? 은사적이고 뛰어난 교회인데 갈라져 버려요. 왜냐하면 사람의 육의 힘이 어떤 면에서 본다면 성령의 역사하는 것보다 더 강해요. 더 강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사실은 주님보다 더 귀한 분은 없습니다. 제일 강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모시고 동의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은 힘을 못 쓰신대. 힘을 못 써요. 아무리 은사가 뛰어나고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불의하고 여기 예수님 있어도 계셔도 당신 이단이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당신 그렇지? 주님도 열을 받아가지고 욕을 해서 이 독사의 새끼, 우리나라로 한다면 이 개새끼들이, 우리말로 한다면 주님도 욕을 했어요. 윤리적인 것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뭐 기독교 목사가 뭐 저러냐? 주님도 그렇게 했어요. 성전을 막 더럽힐 때 막 깡패처럼 막 성전을 막 둘러, 제가 만약에 설교하다가 왜 순종 안 합니까? 하고 막 집어 던져버리고 막 발로 차버리고 막 그냥 목사가 내가 저러냐고. 주님도 그랬다니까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하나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안 됐을 때 주님도 막 흥분하셨어요. 거룩한 의분이라고 그래요. 의분. 따라서 의분. 자, 그래서 어, 뭔 얘기하다가 그래서 주님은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격적으로 그 주님의 말씀에 내가 아멘 하고 동의해드리고 협력해드리고 연합해드리고, 할렐루야. 아무리 주님께서 그러면 주님의 음성이 더 들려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더 강하게 역사해요. 보혈의 능력이 임한다니까요. 치유 역사가 더 임한다니까요. 그분께서 돌파 하도록 하나님께 내가 내어드리니까 쉽게 이루어져 버려요. 그런데 내가 반대로 내 육의 힘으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데 이런저런 거로 주님을 거부하잖아요. 나 절대로 불순종할 거예요. 나 절대로 오게 부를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해봐도 어떤 감동이 오고 찔림이 오는데 듣나 봐봐. 그러면 주님의 영은 점점 점점 소멸해요. 에베소 오 장 십구 절. 주님을 소멸치 말라. 성령님을 소멸되어지고 내 안에서 힘을 못 써요. 다시 말해서 밖에 있을 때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내 안에 계실 때는 인격적으로 그분을 대하지 않을 때는 힘을 못 쓰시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힘쓰시면 돌파가 이루어지고요, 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고요, 풍요롭게 되어지고요, 풍요롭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되어지고. 할렐루야. 오늘 십팔 절 말씀 쭉 힘쓰시니까 십삼 절, 십삼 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음성을 내시면서 우박과 솥불을 내리, 이렇게 초자연적인 자연을 통해서 역사하기도 하고 음성을 주기도 하시고 우리에게 영의 음성을 줘요. 하나님께서 힘쓰시면요, 십사 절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다. 아멘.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육의 힘이라 할지라도, 단단해 보이는 견고한 진이라 할지라도 주여 진심으로 내가 낮아지고 녹아지기를 원하는 이 교만의 틀, 이 자만의 마음, 이 아집, 주님보다도 내가 주를 사랑한 것처럼 이 안에 있어도 사실은 주님보다도 내 뜻대로 살고자 하고 나를 더 사랑하는 이 우상, 주여 사라져버리고 이 죄덩어리 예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하고 할 때 반드시 깨뜨려질 줄 믿습니다. 아, 돌파됩니다. 반드시. 금식도 하시고, 때로는 난 금식 진짜 잘 못하는데 금식도 필요하고 기도도 더 간절하게 작정기도 필요하고 부르짖고 기도하시고 방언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영의 힘이 강하게 내공이 쌓여요. 우리 찬양도 잘하시고 다 하셨는데 더 기도하고 영의 기도를 많이 하면 더 영 속에서 강하게 흘러나와요. 할렐루야. 음, 이렇게 깨뜨려집니다. 견고한 진들, 우리를 막고 있는 복의 문들이 하나님께서 파괴되게 해서 활짝 열어주시고요. 십육 절 높은 곳에서 손을 펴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물에서 나를 건져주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상황, 환난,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아, 나 어떻게 여기서 벗어나, 어떻게 이 생각에서 벗어나. 영의 흐름이 있으면 꼼짝도 할 수 못해요. 꼼짝도 할 수. 또 벗어나게 해줘요. 벗어나죠. 강남에 보면 물뽕을 사용한다고 하죠. 물뽕 아세요? 물 속에 살짝 넣는데요. 그 먹고 그냥 그냥 간대 이렇게. 그 몸도 다 완전히 망신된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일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인도하시, 왠지 안 가고 싶네 이런 식으로. 건져 사자굴 속에 빠졌지만 건짐 받은 것처럼 내 자녀들을 기도를 쉬어서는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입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우리 교회는 특별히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강력한 중보기도가 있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용사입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을 통해 지역이 변화되고요. 우리 지역이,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그래서 더 연합 힘을 우리가 함께 연합단체 하잖아요. 저 김동희 목사님도 있고 연합해요. 우리가 교회 생활 이렇게 하지만 함께 필요할 것을 연합해주고 도와주고 또 함께 이 지역을 위해서 집회를 또 허락도 해주고, 우리 교회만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열방까지 나가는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뜻을 함께 이루는 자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놀라운 힘의 역사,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육 절에 보니까 육 절, 자, 시작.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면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할렐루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 예. 우리 기도는 기도로 배워요. 이건 아무리 애를 써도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 것 같으면 그냥 이렇게 뭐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 로이자라바 가바바바바바 로울레사라바 주여 로이자라바 후이자라바바바바바바바 여러분이 알잖아요. 누구를 만나거나 뭐 할 때 속에서 든든한 담대함이 생겨요. 앞에나 찬양할 때도 든든하게 전에 쳐다보면 아, 부끄러워. 지금 쳐다보기는 뭘 쳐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장난친 겁니다. 다 안 돼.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 힘이 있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오늘 원래 사십육 편 하려고 그러는데 사십육 편 아까 그 찬양을 하길래 어, 사십육 편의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힘을 발휘하시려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사십육 편 일 절에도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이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려면 이 힘이 어떻게 발휘되느냐? 선포해야 돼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하나님은 성훈이의 힘이다. 하나님은 성훈이의 힘이다. 어떤 환난 중에도 만날 큰 도움이시다. 다윗이 선포를 잘했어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한다. 그러니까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정적인 말을 고백해요. 난 죽겠다. 몰라서 그래. 내가 환장한다. 이게 잘 될 것 같아. 난 절대로 안 돼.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 그 말이 내 육이 듣고 어, 우리 주인님이 그런데 머리가 어, 지금 굉장히 꼬이고 점점 힘든데 세포가 그러니까 점점 힘이 쫙 빠지고 힘이 없는 상태로 빠져요. 근데 영으로도 주님도 들으시고 마귀도 듣거든요. 우리는 다윗은 달랐어요. 하나님은 너의 힘이시다. 거울을 보고 쳐다요. 하나님 나의 힘, 자기 이름을 대고요. 하나님 나의 힘이시다. 시작. 하나님은 성훈이의 힘이시다. 하나님은 성훈이의 힘이시다. 하나님은 성훈이의 힘. 믿음으로 막 선포할 때요, 힘이 나오게 돼요. 선포를 그래서 잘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삼 절.
사십육 편 삼 절, 사십육 편 넘어갔어요. 바닷물이 솟아나고 띠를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자. 우리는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두려움과 낙심과 절망으로 그 아유, 죽겠네, 환장하겠네. 이거 여기 영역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러면은 힘을 못 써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찬양합니다. 두려움을 따라갈지어다. 낙심은 제거될지어다. 부르고 기도하다 보면 말씀을 먹다 보면 이게 떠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 절 하나님은 그 성중에 계시면 성이 흔들리지 아니하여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 새벽을 찾으세요. 새벽기도 나오든 저녁기도 나오든 새벽은 가장 고요한 시간. 고요한 내 가슴 나비처럼 날, 예, 죄송합니다. 이게 안 졸리게 하기도 하고 이게 설교가 힘들어요. 그 고요한 시간, 골방의 시간을 여러분 잘 갖고 있습니까? 목사님 나 바빠서 기도할 시간 없어요. 그게 문제라고요. 밥 먹을 때는 잘만 먹읍시다. 돌아다닐 때는 잘만 돌아다녀. 만나는 잘만 만납디다. 네. 그런데 주님 만날 시간이 없다? 주님이 희피 여기는 거죠. 주님 별것이 아니다 이 말이잖아요. 예. 골방만큼은 잡아요. 저는 새벽이 골방이에요. 그냥 앉은 김에 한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쫙 기도도 하고 주님과 교제하니까 오라고 구이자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말씀 먹고 주여 오늘 새벽에도 한 두 천 먹었다니까요. 아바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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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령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영으로 나에게 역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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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시작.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천국. 아 나를 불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의 속 사람을 강건하게. 아멘. 내 속 사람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성포의 능력. 아멘. 아무나 안 주는데 교회 방문하신 오늘 이제 등록하신 분을 주죠. 근데 저는 늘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 포근하게 속에 속 사람이 내 영혼이 강, 그러니까 힘이 이렇게 막 임해요. 할렐루야. 예, 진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골방의 시간을 회복하시고요. 하나님 도와주기로 원하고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니까 십 절 이르시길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들 가만히 계시오. 가만히. 그 말은 순종하지 말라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육으로 움직이지 말고 쓸데없는 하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았는데 내가 막 앞서는 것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육으로 움직이지 마라. 육으로 앞서지 말고 성질 급하게 나가지 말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기도하고 음성 듣고 순종하고. 예. 그래서 주님께서 함께 할 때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힘이 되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 분 동안 주의 사범 모르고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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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야라바 가바바바 내 원하께라 내 원하 강건할지어다. 오시라바 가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좀 더 보름 더 켜주시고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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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게 하세요. 예수를 따라갈지어다. 내 안에 있는 안 좋은 생각, 부정의 마음을 갖다 주는 영의 흐름에 대해서 쫓아내세요. 예수 대적하세요. 예수를 따라갈지어다. 주여 로커이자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배에 힘주시고 주여 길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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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모든 눈은 치유되고 어지고 머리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너야라바 가야라 파괴하는 영의 흐름만 무게하고 따라갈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게 예수의 권세가 있다. 나는 예수님과 보혈의 피로 따라갈지어다. 하나님 나의 힘이시고 나의 피난처시다. 어둠은 따라가 온몸은 회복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주의 불로 주의 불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 시간 만져주시고 무릎이 치유되길 원합니다. 심장이 치유되길 원합니다. 주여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회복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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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야라바하야라바자바야바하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끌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영의 힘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힘있게 한 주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일월 십일 날 그리고 십일일 날 집회하는 하나님께서 그만큼 많은 기도를 준비한 자에게 더 복이 임할 것이고 은혜가 있을 것이며 교회가 하나님 영혼을 정말 많은 영혼을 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도록 한 사람도 영적인 어떤 집회나 흐름 속에 사단의 방해가 있으신 어둠은 따라갈지어다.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받게 하시고 모두가 참여하여 잘 섬겨서 지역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흘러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시며 오늘도 말씀 듣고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힘 되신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연합하여 살리라 결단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머리 위에와 오늘도 또한 이렇게 섬기시고 식사로 충성스를 위해 우리 모두 위해 사업장에 여러분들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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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